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라. 이 시간에는 어제 새벽에 이어서 하나님께 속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과의 사귐의 결과 다섯 번째로 어제에 이어서 하나님께 속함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의 영적 특성에 해당하며 정체성과 관련된 말씀이라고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사도 요한은 하나님과 사귐이 있는 자는 하나님께 속한 자로 흔들리지 않는 삶을 살아갈 것이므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 분별이 중요하다라고 말하면서 그는 영 분별의 기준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이미 앞선 본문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기준을 제시한 바 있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는 예수님의 그 성육신을 믿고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속하지 않은 거짓 영에 속한 그들은 예수님이 성육신 하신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두 번째 기준은 사도들이 전한 말, 즉 복음이요 진리의 말씀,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귀 기울여 듣는 것을 좋아하는 그 여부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들은 복음을 들을 때 기뻐하고 그거에 적극적으로 반응하겠죠. 그러나 거짓의 영에 속한 자는 세상에 속한 말을 하고 그리고 그들은 복음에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이제 사도 요한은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의 세 번째 특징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대표적인 속성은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은 7절 오늘 본문 7절 말씀에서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또 8절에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사랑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무엇이냐 묻는다면 바로 사랑은 하나님이시다. 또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이렇게 사랑을 정의하면서 그러므로 우리가 사랑이신 하나님께 속한 바 되었다면 그 사람은 당연히 사랑의 모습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 그것으로 너희가 어떤 사람에게서 사랑의 행위가 많이 나타난다면 그는 하나님께 속한 자고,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에 속하지 않은 자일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와 적그리스도의 영에 속한 자는 진정한 사랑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느냐, 찾아볼 수 없느냐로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사랑하면서 살아가고 사랑이라는 가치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추구하는 가치 중에 한 가지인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랑과 무엇이 다릅니까? 무엇이 진정한 사랑입니까? 이렇게 물을 수 있겠습니다. 그것은 희생적인 사랑에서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물론 에로스적인 사랑, 남녀가 좋아서 하는 사랑 또는 조건을 바라는 사랑을 할 수 있지만 희생적인 사랑은 일반적으로 쉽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희생적인 사랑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하셨는데 오늘 본문 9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긍휼히 여기셔서 긍휼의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신 것으로 표현되었습니다. 사랑은 이렇게 표현된다는 거죠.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희생해서 자신의 귀한 것을 들여서 사랑할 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 기준을 하나님께서 제시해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자신을 조롱하고 저주하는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 죽음을 맞이함으로써 희생적인 사랑을 충분히 표현해 주셨습니다. 사도 요한은 9절 말씀과 10절 말씀에서 반복적으로 이를 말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는 10절 말씀을 사랑은 여기에 있으니라는 어절로 시작하면서 사랑의 정의를 하면서 하되 구체적인 예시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죗값을 치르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화목제물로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독생자를 십자가 저주의 자리에까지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한 그 희생적인 사랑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요 참된 사랑의 모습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영에 속한 자의 그 증거들이 있습니까? 성육신 하신 예수님을 날마다 구세주를 고백하고 있으며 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고 또 하나님의 희생적인 사랑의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나타나고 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이신 하나님의 그 사랑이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드러나야 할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를 누리는 자에게는 사랑이신 하나님의 그 속성, 사랑이 당연히 그리고 저절로 풍성하게 열매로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오늘도 하나님과 풍성한 교제 가운데 풍성한 사랑의 모습이 드러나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긍휼의 사랑으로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고 화목제물을 삼으시기까지 희생적인 사랑으로 사랑이 무엇인지 본을 보여주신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 우리도 주님을 닮아 그 신실하고 풍성한 사랑의 모습, 헌신적인 사랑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님을 의지하오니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이 변하여 주님을 찬양하는 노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